자, 얘들아, 8번 이야기로 넘어갈게. 지구의 기후적 안정성과 생태적 resilience. 아, 이 단어 지난번에 한번 나왔나? resile 얘가 어떠니 그 통통 튄다라는 거랬지, 그지? 그 고무공 같은 게 탁 튀어오르는 거야. resilience 하면 있잖아. 이게 어려운 단어인데 탄력성이란 뜻이야. 복원 능력이야. 그지? 탁 떨어져도 다시 탁 튀어오르는 능력. 아, 요즘 그 환경 관련되는 그 지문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거지. 이거는 전 지구에 있잖아. 공공재다 이거야. 같이 쓰는 제품이다 이거야. 뭐 도로나 이런 것처럼 같이 쓰는 제품이다 이거야. 이게 뭐냐면은 그래서 그 전 지구적 있잖아. cooperative야. 협력하는 전 지구적 해결책을 필요로 하는 공공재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구의 회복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 이거야. 지구가 기후적으로 되게 안정성이 있어야 된다 이거야. 이거는 있잖아. 자, 여기서 지금 대립상이 뭐니? 공공재와 시장 제품인 거야. Fossil fuels 이런 거 뭐니? 화석 연료지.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석유라든지 뭐 석탄이라든지 이런 거는 있잖아. 경쟁이 필요하잖아. 그 다음에 이 자원을 놓고 어떤 이 투쟁 같은 걸 벌여야 되는 이런 걸 조장하는 시장제야. 그지? 시장에서 사고 팔고 막 어떤 사람 많이 가지고 적게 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이거는 전부 다 같이 쓰는 공공으로 같이 쓰는 제품이다 이거야. 아, 그렇구나. 자, 이 whereas는 있잖아. while로 쓸 수 있는데 이건 2차 정보다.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이거야. 지구의 그런 안정성, 생태적 회복 능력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 이거야. 이게 뭐냐? 이게 sustainability야. 아, 이것도 역시 이 sustain이 유지하다 이런 뜻인데 이 생명체를 유지하다, 살아가게 하다, 지구를 유지시키다 이런 뜻이야. 자, 여기서 sustainability. 자, ability인데 요거는 뭐뭐 될 수 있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생명체가 지구가 유지될 수 있다 이거야. 환경이 파괴되지 않고 계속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음 이런 뜻이야. 요즘 이 환경 관련되는 지문에서 이게 진짜 많이 나오는 단어거든. Sustainability, sustainability, resilience. 아, 이런 어려운 단어고 중요한 단어야. 이런 sustainability로 넘어가려면 있잖아. 새로운 에너지 자원이 필요하다 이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어떤 이런 그 fossil fuels하고는 이게 어떤 이거는 막 해가지고 경쟁을 벌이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 새로운 에너지 자원인 거야.
아까는 뭐라 그랬니? 막 competition이지. 반대말이 뭐니? non-rival인 거야. 자, 이런 게 이제 대립상을 형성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의 어떤 그 생태적 건강을 위해서는 그 새로운 에너지 자원, 이걸 가지고 싸우지 않는 그런 에너지 자원이 필요하다 이거야. 예를 들면 자, such as다. 자, 요 명사 밑에 들어가는 거야. 자, 요 명사 밑에 that절이 붙고 요 명사 밑에 such as가 붙은 거야. 이런 걸 이제 다중결합이라 그래. 어디서 오는 에너지냐면 태양과 바람 같은 데서 오는 에너지. 이런 거는 이 fossil fuels하고 다른 거야. 그지? 석유는 있잖아, 얘들아. 중동에만 있잖아. 주로. 그지? 뭐 미국에도 많지만 물론 저 러시아나 이런 데도 많지만은 중동이 넘치잖아, 얘들아. 우리는 없잖아. 그러니까 막 이게 어떤 나라는 떵떵거리고 어떤 거는 안 그런 거야. 경쟁이 엄청 심한 거야. 근데 이 새로운 에너지 자원, 이쪽으로 에너지를 지금 모으는 거야. 이쪽으로 포커스를 모으는 거야. 이런 것들은 있잖아. 경쟁하지 않는 자원인 거야. 그렇지. 앞으로 이걸 이제 밀어야 된다 이거야. 예를 들어, 자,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준다. 미국의 어떤 이 값싸고 효율적인 태양 에너지, 태양력의 발전은 뭐 이 자원의 중국의 사용을 제한하지 않을 것이다. 중국도 막 발달하고 써도 돼. 게다가 더하여 중국은 아마도 likely가 여기서는 부사다. 그 기술을 발전시킨 거야. 그래서 2차 정보 문장 끝났는데 ing야. 다른 나라한테도 혜택을 주고 이 말이야. 아, 그렇구나. 이거 한번 봐봐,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는 서로 있잖아. 이게 뭐니? 그렇지. non-rival인 거야. 이거는 competition 하는 게 아니야. 다른 말로 하면 cooperative 한 거야. 서로 협력하는 거야. 자, 이런 걸 이제 키워야 된다 이거야. 이런 에너지 자원, new energy sources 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야. 그러나 불행하게도 자, 이제 뭔가 전환이 일어나지. 국제 무역 그런 조직 같은, 예를 들면 World Trade Organization 같은, 그래서 이런 세계 무역 기구 뭐 이런 거지. 이런 기구들은 아, 근데 안타깝게도 있잖아. 세계 무역 기구 같은 이런 기구들은, 국제 무역 기구들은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거야. 우선권을 주지 않는다 이거야. 우선권을 여기다 준다 이거야. Priority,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 우선권. 그러니까 재화와 용역이다, 서비스다. 사적인. 여기서는 어떤 특정 국가에 국한되어져 있는. 그래서 그런 시장제, 재화와 용역. 여기에 우선권을 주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fossil fuels 이런 게, 그래서 이런 게 여기에만 신경을 쓰고 뭐를 희생시키고 있다? 이 public goods를 희생시키고 있다 이거야. 이 에너지 자원, 이 public goods. 그지? 얘는 어떠니? market goods지. 그지? 얘가 new energy sources야. 이 public goods를 희생시키고 있다 이거야. 이쪽으로 더 에너지를 모아줘야 되는데, 그 힘을 모아줘야 되는데.
이 renewable 될 수 있는 에너지 기술, 이게 뭐니? 재생, 다시 재생될 수 있는 에너지 자원의 기술이지. 그지? 재생 가능한 에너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는 국가들은 이 public goods를 지금 밀어가지고 어떠니 태양하고 바람은 어떠니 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renewable한 에너지 테크놀로지야. 하, 이 진짜 역시 단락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건 head와 이런 이 공공재가 head거든. 그 다음 시장 상품이 뭐니? enemy야. 그러니까 이 녀석이 자꾸 모양을 바꾸면서 나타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야. 아, 이런 걸 되게 잘 잡아야 돼. 얘가 비슷한 말이나 아니면 그 부분 집합이 되는 종속어를 통해서 얘도 마찬가지야. 계속 이어지는 거야. 이 대립상을 잡는 게 진짜 중요해. 이거 이렇게 잡아야 돼. 는 계속해서 어떠니? 자, 이런 renewable energy technology를 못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계속해서 뭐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어떠니? Fuels, coal. 이 석탄 이게 뭐니? fossil fuels 같은 거지. 이런 거를 계속 태워야 돼. 뭐뭐 하면서 새로운 기술. 자, 새로운 기술이 자, 여기 prevent A from이다. A가 B 하는 것을 막다. 자, 대립상을 잘 잡아야 되더라. 그 단락을 읽을 때 이게 굉장히 논리적으로 읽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이게 새로운 기술이 어떠니? 기후변화에 address, 착수한다. 다가간다. 이거 address, 말을 걸다. 착수한다. 어디 어디에 다가간다. 그 기후변화 문제에 착수하는 것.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가가는 것. 이걸 돕는 데서 어떠니? 돕지 못하게 하고 이 말이야. 이게 뭐지? 새 기술. 이게 이 새로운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는 거야. 그지? 이거지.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정보, 어떤 정보냐면 renewable energy technology에 대한 정보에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게 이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꼭 필요하다 이거야. 이 기술, 이 기술, renewable 한 거, renewable, 태양력, 풍력 같은 거 이용하는 거. 여기에 누구나 다가갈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근데 지금 이게 제한돼 있다 이거야. 아하. 지금 이 글이 굉장히 좀 되게 멋진 글인데 이게 이제 우선 있잖아. 그 renewable 재생될 수 있는, 아, 이게 중요한 단어들이 되게 많다. 요즘 환경 관련되는 지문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단어 하나하나가 신경을 써줘야 돼. 얘가 일종의 도입부인 거야, 얘들아. 배경을 깔아주는 거야. 이 공공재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야. 그 다음에 이 안을 가만히 보면 얘가 general하고 이 구체적인 예를 보이지, specific해. 근데 이 전체가 인트로 역할을 하는 거야. 자, 다시 그림을 그리면 자, 이 전체가 intro인데 intro 안에 지금 되게 general한 정보, specific한 정보가 붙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전체에서 어떤 이제 자기 진짜 주장을 들어가는 거야. 배경을 깔고. 알겠지? 이 사전 지식을 깔고 이제 진짜 이야기로 들어가는 거야. 이 공공재라는 건 서로 너무너무 좋은 거고, 협력하고 꼭 필요한 건데, 불행하게도 어떠니 지금 이 정보에 대한 기술이 막혀 있다 이거. 이 공공재에 대한 기술이 전 세계적으로 오픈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못 하고 있다 이거야. 그래서 누구나 여기 다가가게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여기가 있잖아요. 지금 공공재를 우선으로 하지 않는다는 걸 지금 공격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쪽으로 좀 메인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공공재 우선으로 가야 되는데 이 녀석이 지금 어떠니 얘가 폐쇄되어져 있다. 닫혀져 있다. 이쪽으로 오픈해야 된다. 이게 지금 이 사람 주장인 거야. 아, 요 뒤쪽으로 지금 에너지를 확 모아가는 거거든. 아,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이 연결성이야. 알겠지? 연결성. Renewable Energy Technology가 이 공공재하고 관계 있는 거야. New Energy Sources인 거야. 알겠지? 이게 public goods인 거야. 아, 이렇게 내려와야 돼. 아, 이 연결성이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연결성 다음에 권력관계 한번 봐봐. 얘가 2차고 얘가 1차인 거야. 이 진짜 이야기는 여기 아래에 있는 거야. 알겠지? 아, 이게 단어들이 되게 좋았다. 이 환경하고 관계되는 단어들은 잘 정리해놔야 되는데, sustainability. 이거 굉장히 어려운 단어지만 되게 중요한 단어다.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있잖아. 외우기보다는 좀 음미를 한번 해봐. 아, 괜찮았다. 자, 시간이 없어서 딱 여기서 끊고 넘어가지만 너희는 이걸 좀 많이 읽어줘야 된다, 얘들아. 알겠지? 많이 읽어주고 특히 환경 관련되는 그 핵심적인 단어들을 많이 정리해줘야 된다. 자, 좋습니다. 자, 힘을 내자.